안녕하세요. 신쌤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청소년을 위한 십이월의 술쑥책을 소개하는 날인데요. SF, 판타지, 그리고 과학책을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술술책입니다. 김선미 작가님의 비스킷입니다. 이 책은 제일 회 위즈덤하우스 판타지 문학상 대상 작품인데요. 위즈덤하우스라는 출판사에서 판타지 문학상을 새로 만든 것 같습니다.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책인데요. 제가 판타지 문학상이 생겼다는 걸 보고 아, 이 책 한번 읽어봐야겠구나 해서 읽어봤거든요. 청소년들이 판타지라는 장르를 원래 좋아하기도 하고 이렇게 표지를 보니까 이 소년이 뭔가 비밀을 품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목도 궁금하기도 해서 읽어봤습니다. 결론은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이 책의 판타지는 우리에게 좀 의미심장합니다. 이 책의 주인공 소년은 존재감이 없어서 보이지 않게 된 사람들을 비스킷이라고 부르는데요. 비스킷처럼 부서지기 쉬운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소년은 굉장히 귀가 예민한 친구예요. 이 친구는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소리로 그 존재를 알아냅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이야기하는데요. 점점 존재감이 없어질수록 사람이 점점 투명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비스킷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소년은 비스킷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존재감이 없어지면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설정 자체가 그냥 판타지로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존재감이 사라지면서 이 주변에 사람이 있었는지도 모르는 경우 있잖아요. 그리고 또는 내 자신이 그런 존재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자존감과 관련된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는 존재감을 잃으면서 보이지 않게 되는 비스킷을 구하고자 하는 소년의 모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스스로 자존감을 잃고 존재감을 잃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기도 하고요. 또 본인 스스로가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이 책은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어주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회복하는 연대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책이 재미도 있지만 청소년들이 좀 읽어보면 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많은 친구들에게 권해주고 싶은 재미있는 술술책입니다. 두 번째 술술책은 지난주에 소개한 바가 있는 이희영 작가님의 작품에서 골랐는데요. 이 표지가 이렇게 보면 느낌이 좀 비슷합니다. 둘 다 소년의 얼굴이 가운데 그려져 있고요. 어딘지 좀 우울해 보이기도 하고 음울해 보이기도 하는 느낌이기도 합니다. 이 책과 이 책은 같이 읽어보면 또 재미있을 것 같아서 골랐고요. 지난주에 설명을 했지만 오늘도 잠깐 이 테스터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SF 작품입니다. 테스터는 SF, 미스테리, 그리고 추리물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번 읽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재미있는 몰입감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머나먼 미래를 다루고 있는데요. 인류는 달에 여행을 가기도 하고 화성의 테라포밍이 어느 정도 맞춰져서 화성으로 거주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들이 여러 가지 일을 해주고 있고요. 멸종된 동식물을 얼마든지 되살릴 수 있는 그런 과학기술이 발달한 시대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소설이에요. 그래서 한쪽을 보면 이렇게 얼굴이 하얗게 표현되어 있는데 알비노 소년입니다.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피부가 전부 다 하얗고 머리카락도 전부 다 새하얀, 눈동자만 약간 갈색을 띠고 있는 그런 소년이에요. 이 소년은 너무나 연약해서 조그만한 자극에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소년입니다. 이 소년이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이 온실과 같은 환경에서 밀폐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회장님인 할아버지는 이 소년을 살리기 위해서 비밀리에 이 치료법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그러던 중에 이 소년은 자신과 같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다른 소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소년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과연 주인공 소년은 자신의 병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주인공 마오에게, 그리고 또 다른 병에 감염된 다른 소년에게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한 친구가 자기에게 어울릴 만한 어두운 분위기의 소설을 하나 추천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 소설을 추천해줬습니다. 재미도 있고요. 좀 생각할 것도 많아요. 내용도 약간 시니컬할 수도 있는 좀 디스토피아계 소설입니다. 미스테리 방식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추리하는 재미가 있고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할 만한 것들이 또 많습니다. 그리고 작가님의 상상이 그저 상상으로만 그치는 느낌이 아닙니다. 좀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가 있는데요. 우리 지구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 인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일까요? 과학기술의 발전과 관련해서도 그 명과 암에 대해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재미있는 책입니다. 두 번째 술술책으로 추천드립니다. 십이월의 술술책은 에스에프와 판타지로 소개해봤는데요. 십이월의 쑥쑥책은 과학책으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물리학은 처음인데요입니다. 이 책의 부제가 수식과 도표 없이 들여다보는 물리학의 세계. 제가 전에 잠깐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사실 물리학 하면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어렵게 느껴지는 게 수식과 도표 때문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이 책은 수식을 쏙 빼고 문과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물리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은이는 일본 분이신데요. 마스바라 다카히코 교수님이세요. 제가 읽으면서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는데 저 같은 사람도 물리를 이렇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리학을 공부하기 전에 학생들이 좀 그냥 편안하게 읽어보면 좋은 책이라서 소개해드립니다. 이 책의 일 장이요. 물리학은 아름답다인데요. 이 첫 번째 장이 너무 흥미롭습니다. 신기하게도 세계는 존재한다입니다. 일단 시작 자체가 좀 다른데요. 우리는 이렇게 펼쳐져 있는 이 세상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는 게 너무 당연하죠. 하지만 이 책에서는 세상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 자체가 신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는 게 더 신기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해서 물리학을 쭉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일 장에는 물리학을 사랑하는 과학자의 마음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 장부터 삼 장까지 쭉 이어지면서 고전 물리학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어요. 사실 학생들이 읽기에 중학생 정도라면 앞장 내용들은 충분히 재미있게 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뒤로 가게 되면서 양자역학 내용 그리고 상대성 이론 이쪽으로 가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사실 끝까지 안 읽어도 되고요. 읽을 수 있을 만큼만 읽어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꼭 과학 공부 때문이 아니라 교양으로 읽는 과학책으로 요즘 물리학이 또 대세이기도 하니까요. 충분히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이라서 십이월의 쑥쑥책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청소년을 위한 술쑥책 이렇게 세 권을 추천드려봤습니다. 두 권은 에스에프와 판타지, 한 권은 과학책 이렇게 말씀드려봤는데요. 저도 다 너무나 재미있게 읽은 책들입니다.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쉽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고요. 읽다 보면 나도 모르게 똑똑해지는 기분이 드는 그런 책들입니다. 십이월의 술쑥책 특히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는 다른 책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